한옥은 전통 가옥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현대적으로 그 알고 알리고 하는 것도 좋지만 후대에 후배들이나 후손들한테 전통이 훼손되지 않고 올바르게 전해지는 것을 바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뜻에서 참여하게 됐어요. 알고 보면은 전통 건축은 상당히 깊어요. 내용이 다 일반 건축도 그렇지만, 그래서 그 깊이를 이론과 학술적인 거와 미적인 거로 다 배울 수가 없어. 경륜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 그 모형을 만들어서 놓고 질문을 하는 학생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게. 기능은 죽어서도 다 못 배우는 게 기능이에요. 그래서 제작하게 됐습니다. 작품은 저 쌍봉사 삼 층 목탑하고 경복궁에 있는 근정전하고 두 작품. 근정전을 출품하려고 하는 원인은 어, 여러분들이 이 장인이나 관리자들이나 어느 사람이고 막론하고 생리적인 원리를 알아야 돼요. 건축의 생리적인 원리. 말하자면은 괜히 나무로 진 집이다. 뭐, 뭐 요새 흔히 말하는 뭐 금강송이나 뭐 이런 거로 너 집 잘 지었다. 여기에 국한하면은 내용을 평생을 가도 알 수가 없다, 그 얘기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고려 어, 어, 숭례문이 그 집이 왜 국보이로며 왜 소중한 것으로 인정하느냐. 그게 나라가 바뀌는 전환기적 기법이에요. 이게 고려 양식도 아니요, 조선시대 다포 양식도 아니요. 이게 조금 애매하게 그렇게 그 진 건축물의 내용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 전환기적 기법이라고 하죠. 그래서 그렇듯이 건축물에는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. 어, 근정전은 이러이러한 집이다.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면 아주 잘 지었고 조각도 아주 섬세하고 했고 또 구조 이런 것도 아주 맞춘다고 그저 사람 외에 인간 외에 그 누가 신이 와서 여기에 맞췄다 할 정도로 그렇게 잘 지어진 것 같으나 깊이 들어가 보면은 그런 점이 내포되어 있다는 얘기예요.
그래서 근정전을 에, 서울시에서 보니까 근정전을 출품하고 싶었고, 거기에 비해서 어, 쌍봉사 삼 층 목탑은 장인도 자연스럽게 마음도 자연스럽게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건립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에, 두 가지를 출품하려고 합니다. 전통 건축물의 소재는 백 퍼센트가 자연의 소재입니다. 두 번째로는 그 자, 어, 소재 중에 전부 백 퍼센트가 다 숨을 쉰다는 거예요. 숨을 결로가 없잖아요. 유리나 이런 뭐 이런 것 같이 돌까지 심지어는 돌을 연마해서 숨구멍을 막지 않는 한은 돌도 숨을 쉰다는 얘기예요. 세계에서 우리 한국의 전통 건축을 따라갈 건축물이 없습니다. 기능과 예능이 혼합돼서 보기도 자연스럽고 시각적으로 살기도 편리하고, 어, 또 사람의 건강에도 좋고 또 인간의 마음까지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건축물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, 어, 참 세계에서 제일 좋은 건축물이 한국의 한옥입니다. 개선돼야 될 점 급한 대로 말하면은 일제강점기 때 왜곡된 전통 용어, 기능 용어, 예능 용어, 도구 용어, 구조 용어, 이 용어 사전 편찬을 해야 됩니다. 이거 바로 잡아야 돼요. 또 문화사업에 있어서 자재 뭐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현실에 맞아야 돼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덜 맞습니다. 아, 이런 거 좀 조금 조정하고, 아무리 이 정부가 힘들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좀 시정하면은 바로 잡아질 것 같아요. 전통 건축을 하면서 제일 마음이 기쁘고 좋았고 했던 것은 항시 좋고 기뻤습니다. 이 일만 있으면. 오십육 년이라는 세월을 만근했다는 얘기예요. 만근. 그것은 일을 안 한 날에는 머리가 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. 머리가. 두루너서 잠자면서도 건축에 대한 생각, 잠자면서도 구조에 대한 계산, 이런 것은 소홀히 해서는 여기까지 올 길이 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. 한옥에 좋으면 어디까지 좋으냐? 사람 마음을 돌려세우고 정화시킨다는 얘기죠. 걸러낸다는 뜻 아닙니까? 정화시킬 정도로 그만큼 좋은 집이 한옥이고 세계에서 일 등 간다고 그랬죠. 그러니까 어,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이 방송 듣는, 신문 보는 그, 어, 어, 사람은 와서 한번 보고 듣고 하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